윤석열 대통령님 힘내시고 화이팅! 우리 젊은 세대를 잇고 제 40대인데요. 제일 마의 40대인데도 부산에서부터 시작할게요. 저희가 다 일어나서 대통령님 구조해드리고 우리 모두 일어나가지고 이 민주 정권을 다 물리치고 민주화 운동 다 시작해서 우리 다 이겨내고 나라 지키겠습니다. 화이팅!
우와.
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인천에서 부산까지 일부러 비행기 타고 온 선운산 안시준이라고 하고요. 네, 제가 내려오게 된 이유는 지금 수도권은 2030이 많이 돌아섰어요. 정말 이게 잘못됐다는 걸 알고 끝까지 싸우고 있는데 지금 이거는 전국적으로 일어나지 않으면 안 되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저는 부산을 시작으로 전국을 돌아다닐 건데 일단 저라도 한번 와가지고 지금 수도권 상황이 이렇다고 전달을 해주는 사람이 있어야지 이제 부산도 일어나고 전국도 일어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일념 하나만으로 지금 여기 비행기 타고 이렇게 내려오게 된 겁니다. 끝까지 싸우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아, 안녕하세요. 전 이제 23살이고요. 아, 이게 인터뷰하는데 너무 떨린데요.
화이팅!
아, 이게 저 원래 이 집회 같은 거 안 나오는데 이게 집회 나오는 이유가 이게 뭐 민주당이 좀 요즘에 이상한 짓거리 많이 하잖아요. 뭐 예를 들어서 뭐 양곡법도 그렇고 뭐 차별금지법 또 뭐 있냐 또 그 뭐 간첩법 개정안 반대하고 뭐 국회 증언법 뭐 이런 이상한 악법들도 많이 발의를 하고 또 뭐 자기 마음에 안 든다고 이제 윤석열 대통령 일 못하게 하려고 이제 예산안들 막 다 잘랐지 않습니까? 뭐 마약 수사 못하게 하려고 이제 뭐 검경 뭐 치안 뭐 관련 예산 다 잘라버리고 뭐 청년 지원 예산 자르고 뭐 그런 이상한 짓거리 하고 막 그래가지고 이제 계엄을 때리신 게 아닌가 뭐 그런 생각이 들어가지고 아, 이제 좀 밖에 좀 나와야 되겠다 뭐 이런 생각이 들어서 뭐 집회 나오게 됐습니다.
하고 싶다 하겠는데 어머니. 어머니도 말하게. 여하고 여하고 해요.
이상입니다.